이번 한 주간 연예가를 들었다 놨다 떠들썩하게 한 이슈들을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, 요주의 인물 Up and Down 시작합니다.
글러먹었어 이 동네. 옛날이나 지금이나.
송중기 씨가 지금껏 보여준 적 없던 새로운 얼굴로 돌아옵니다. 지난 6월 아들을 품에 안고 어엿한 가장이 된 송중기 씨의 차기작 영화 화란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는데요.
네 아빠 알기라도 하면.
네가 무슨 아빠인데.
왜 그러냐 니네 집 구석.
지옥 같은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소년 연규와
그지 새끼들도 아니고.
돈 벌게 해줘요.
냉혹한 세계에서 자신만의 생존 방식을 터득한 조직의 중간 보스 치건.
여기가 집이야. 너한테 딱 맞다고 여기가.
할 수 있는 일 하는 거야 그냥. 그 돈 왜 주신 거예요?
비슷한 상처를 가진 이들이 함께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느와르 드라마죠.
전 모르시잖아요.
돌아가면 그 집이 네 미래야.
송중기 씨는 무표정하면서도 깊어진 눈빛으로 전에 보지 못했던 과감한 연기 변신을 보여주는데요.
제자리로 돌려놓고 와.
놔줘요 이제.
76회 칸 국제영화제에 초청돼 새롭고 본능적인 날것의 매력을 선사한다는 호평을 받은 영화 화란. 올가을 극장가를 사로잡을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.